자, 오늘 아내 생일을 맞이해서 권금성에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설악산 국립공원입니다. 며칠 전에도 왔다 갔는데요. 오늘은 같이 갔습니다. 자, 설악이 반갑습니다. 설악이 안녕. 같이 셀카 한번 찍겠습니다. 아, 설악이. 아, 좋아요. 예. 네, 이렇게 설악산 국립공원 곰돌이랑 우리 아내 같이. 자, 빠이빠이. 자, 좋습니다. 자, 같이 셀카 하러다가. 아하하, 좋아요. 예, 아, 좋습니다. 자, 이제 국립공원 설설하고요. 꼭대기는 아주 눈이 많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습니다. 이 천간영 굉장히 따뜻한 영상인데요. 여기는 지금 영하, 찬바람이 쌩쌩 붑니다. 네. 여기 위에 꼭대기 아주 그냥 눈이 해게 얼었습니다. 확대 한번 해볼까요? 여기 메이도 오늘 산타 그렇습니다. 여기 저희 아내 같이 하고 있는데요. <laughs> 예, 좋아요. 예. 저 아래 토왕성 폭포 가는 길이고요. 여긴 비룡 폭포 가는 길입니다. 예, 토왕성 폭포 전망대도 같이 가는데요. 예, 비룡 폭포, 토왕성 폭포 같은 가는 코스입니다. 소나무, 예, 아주 오늘 잘 아름답습니다. 이쪽에 오늘 울산바위는 안 가고요. 권금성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카 탑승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리가 있을런지. 아, 예. 줄이 엄청 섰습니다. 예. 아, 예. 아, 예. 줄이 너무 섰는데요. 이게 조기에 매진될 수도 있습니다. 예. 아, 권금성 운행거리는 좁은 거리가 1132m, 광풍으로 조기 할 수 있습니다. 소요시간 5분 1132m. 권금성에서 지금 올라가고요. 저기 내려오는 차가 우리 차였습니다. 케이블카 탔어. 에? 우리 케이블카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 추운데도 불구하고 많이 붙었습니다.
내 사랑은 그대밖에는 없다네.
자, 저쪽이 마등령 쪽인데요. 아, 좋습니다. 저쪽에 울산바위, 엊그저께 갔던 울산바위고요. 아, 예, 자, 아유, 아주 환히 보입니다.
울산바위다, 예, 울산바위. 울산바위 아니야?
아, 너무 좋습니다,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오늘.
죽장에 샀다 쓰고 방랑 삼천리
자,
흰 구름 든 고개 넘어 가는 객이 누구냐.
권씨와 김씨가 해서 공님. 많은 분들이
열두 대문
권금성 지금 아내와 올라가 있습니다. 네.
문간방에
권금성 올라오고요. 아, 예, 권금성입니다. 자, 여기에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요. 예. 자,
시한
포기하고 안 올라오는데요.
떠나가는 김삿갓.
아, 감사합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요. 예. 아, 예. 권금성, 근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다. 바람인데요. 장대 32m. 아, 예, 설악의 비경 좋습니다.
세상이 싫던가요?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설악산의 권금성.
벼슬도 버리리요.
바람이 지금 너무 붑니다. 여기는 바람이 덜한데 저쪽은 바람이 너무 붑니다. 아유, 예, 하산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많은 하늘 관광객들이 위에 올라오지 못하고 저 아래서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 산 여기 만물상, 예, 나한봉, 세존봉, 구리선대, 장군봉, 황철봉.
손을
예, 아, 좋습니다. 만물상이 특히 오늘은 기가 막힌데요. 자, 만물상 자, 아, 여기서 다시 가는 길이 나왔습니다. 까지는 잘 왔는데요. 바람 부니까 다들 하산합니다. 여기서 울산바위를 봅니다. 여기 울산 케이블카 울산바위 보고요. 정상 너무 이쁘고요. 네. 이 울산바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기 개조사가 보이고요.
방황에 지치었나 사랑에 지치었나.
여기 카페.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설악산은 주봉인 대청봉을 중심으로 남쪽엔 양양 오색리 방면의 남서 외설악에는 깔끔한 모습의 소공원과 역사 깊은 시내, 멀리 속초 시내와 동해바다의 푸르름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고, 봄에는 진달래, 여름엔 신록, 가을엔 단풍, 겨울은 설경으로 연중 어느 때나 설악산의 장엄함과 신비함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가는 곳이 팔도강산
또한 알프스 산맥에서 볼 수 있는 에델바이스를 비롯해 1000여 종의 희귀식물과 산양을 비롯한 100여 종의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설악산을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관광 일정이 끝날 때까지 즐거운 여행이 되시길 바라며 저희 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잠을 자는 김삿갓.